안녕하세요, 중고차 카와이의 정효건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점잖게 생긴 외모, 그렇지 못한 굉장히 뜨거운 심장을 가지고 있는 아우디 에이식스 차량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면 아우디 에이식스 사 세대 모델이고요, 오십 TFSI 콰트로 스포츠 모델입니다. 십칠 년 삼월 출고 십육 년형 모델이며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아쉽지만 조수석 뒤엔다에 판금 이력 한 건 찍혀있는 차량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희 중고차 카와이에서 천팔백삼십만 원에 판매 예정입니다. 바로 차량 만나보실게요. 전면부 넘어왔습니다. 전면부 라이트부터 보시게 되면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기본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며, 나머지 디자인 보셨을 때 S라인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기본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공격적인 프론트 범퍼 디자인이 돋보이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관 상태 쭉 보았을 때 굉장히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측면부 넘어가실게요. 측면부 역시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 휠 보시게 되면 굉장히 멋스러운 이십 인치 휠이 적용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잔여량 확인해 봤을 때 거의 백 퍼센트 잔여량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 잔여량 확인해 봤을 때 약 육십 퍼센트 잔여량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잠깐 화면에 turn signal 라이트 띄워드리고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답게 굉장히 멋스러운 테일 램프 보여지고 있고요. 외관 상태 보았을 때 굉장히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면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는 모델이며 안쪽 공간감 보셨을 때 굉장히 깊은 공간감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각종 공구들 보여지고 있고요. 전동 트렁크 닫을 때 역시 부드럽게 잘 닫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로 대망의 실내 넘어가실게요. 실내 들어왔습니다. 실내 도어 쪽부터 보시게 되면 고급스러운 우드 트림의 내장재와 베이지의 시트 보여지고 있는데요. S라인 각인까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이쁜 느낌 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시동 걸어봤을 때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굉장히 정숙한 시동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설명드리면 앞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이어서 adaptive cruise 조절 버튼 보여지고 있습니다. 핸들 왼쪽으로는 컨트롤 버튼과 오른쪽에는 핸들 열선 보여지고 있고요. 이어서 아우디의 상징 엠엠아이 내비가 보여지고 있는데요. 정상 작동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 깔끔한 화질과 매끄러운 가이드라인 보여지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씨디 플레이어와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스탑 버튼, 주차 파킹 어시스트, 차세 제어 장치, 열선 시트와 공조기 보여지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버튼, 이어서 각종 다이얼과 각종 버튼들 보여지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넘어왔을 때 블랙박스와 이씨엠 룸미러 보여지고 있고요. 조수석 글러브박스 열어보셨을 때 하이패스 매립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위쪽으로 넘어왔을 때 선루프 보여지고 있는데요. 열고 닫을 때 모두 매끄럽게 잘 움직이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 열 좌석 넘어가실게요. 이 열 넘어왔습니다. 이 열 공간 답답하지 않은 공간감 보여주고 있고요. 가운데 보시게 되면 이 열 역시 열선 시트와 공조기 시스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armrest 펼쳐보았을 때 두 개의 컵홀더 수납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시트 상태 보시게 되면 베이지 시트 치고는 관리 잘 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도어 쪽 보시게 되면 보스 스피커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삼백삼십삼 마력의 강력한 브이식스 슈퍼차저 엔진과 콰트로 시스템이 조합되어 빠른 가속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자랑하는 에이식스 차량 만나보았는데요. 스펙 한 번 더 설명드리면 아우디 에이식스 오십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스포츠 모델이고요. 십칠 년 삼월 출고 십육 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며 사고 이력으로는 아쉽지만 조수석 뒤엔다에 판금 이력 한 건이 있는 차량, 저희 중고차 카와이에서 천팔백삼십만 원에 판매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릴 테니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중고차 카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사고 팔 땐 중고차 카와이. 허위 매물 없는 실매물만 중고차 카와이. 최고가 매입 최저가 판매 중고차.